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평생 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다가 처음으로 독립을 생각하고 부동산을 방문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마 처음으로 부동산을 알아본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요. 뭔가 네이버에서 열심히 찾아보더라도 직접 문을 열고 들어갈 때 무척 떨립니다. 내가 초보처럼 보이면 어떻게 하지? 마음에 드는 매물이 이미 나갔으면 어떻게 하지? 별별 생각이 다 듭니다. 저는 부모님 댁에서 직장까지 편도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회사 근처로 가자니 너무 비싸서 그냥 중간 지점만 되더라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교통의 요지, 사당역에 있는 원룸을 위주로 알아봤는데요. 정말 작은 원룸이어도 최소 전세가 일억 오천 정도는 줘야 하더라고요. 심지어 신축에 조금 깔끔한 느낌이 드는 곳이면 역과의 거리가 도보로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당에 있는 원룸 두 군데 정도를 살펴보고 회사 앞에 있는 오피스텔도 살펴봤는데 결국 선택을 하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있다 보니 혹시 이 년 이내에 결혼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첫 독립하는 곳을 자취방이 아닌 아예 내 집을 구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차를 사러 갈 때 모닝 생각하고 갔다가 소나타 그리고 제네시스까지 보게 된다는 그거 아닐까요? 결론적으로 저는 첫 자취방을 보러 돌아다니다가 결국 매매까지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매매를 할 당시에 총 세 군데 지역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는 서울이지만 가격이 싼 구로구 소형 아파트였고, 두 번째로는 가격도 저렴하고 지은 지 얼마 안 된 회사 근처 소단지 아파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연히 인터넷에서 어떤 분이 올린 글을 보고 빠지게 된 일산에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저는 과연 이 셋 중 어느 곳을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삼십 대 초중반의 미혼 남성이 마련한 첫 내 집 마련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